그게 또 은근 경쟁이라서 순위에서 밀리면은 또 막 하게 돼요. 별거 아닌데. 야, 팔십구 퍼센트다.
도끼가 없어.
야, 십 퍼센트 남았다. 음, 설거지를 하고 밥을 하신다고? 음. 네, 다녀오세요. 너는 그 아직 이십육 레벨이잖아. 나는 이제 삼십 레벨이야. 하하. 근데 레벨업이 이십육부터 엄청 빨리 오르긴 해. 이십팔까지. 한 삼십 분에 뭐 한 일업 하나? 느낌상? 체감상? 근데 이십팔부터 엄청 안 오르더라. 들어오신 분들 안녕하세요. 잠깐만, 제가 이름들을 보지 못해가지고. 누구 들어오셨냐? 수민이 들어왔니? 나 이제 만렙 찍어간다. 삼십 레벨. 아이, 가서 나 밥 먹어야겠다. 아, 배고프다. 배 안 고파? 니야? 밥, 밥 먹어, 밥. 밥 있는지 모르겠다. 이럴 시간에 밥을 먹어.
잉크님도 안녕하시고. 밥 안 먹어? 다 했어?
나가야 돼?
구십사 퍼센트. 가서 존이 자야지. 아, 손가락 아파 죽겠네.
서버 다운된 거 빼고 대략 한 열다섯 시간 정도 걸린 건가 그러면? 썩다 된 거 빼고 점검 들어간 거 빼고.
어, 모르겠어. 오늘 한 시간이 일단 열 시쯤 시작했다가 또 한 시간 반은 또 못했다가,
음.
그러니까 점검 엄청 많이 했어. 실제 게임한 시간이 많지가 않아.
집에 가면 뻗겠다.
뭐 밥 먹고 씻고 하면 바로 잠들겠지. 시간도 꽤 됐고. 저는 가야 해요. 지금 계신 분들 추천 한 번만 해주세요.
즐겨찾기도!
아, 배고파 이제. 구십칠 퍼센트.
음, 자,
응.
일 퍼센트 남았습니다. 일 퍼센트. 일 퍼센트. 이제 일 퍼센트. 와, 진짜 오랜만에 게임 이렇게 달리네. 이십 대 초반 그때 이후로?
새로운 스킬을 배웠어.
삼십이다. 삼십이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보스가 그치, 아홉 시 전까지는 확실하지. 천천히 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지. 아이코. 음... 어디 보자. 내가 찰 수 있는 게 이거 <clears throat> 이거구나. 나머지는 다 팔고.
어서 오세요.
백삼십만 원 벌었네요.
안녕히 가세요.
음, 어, 뭐야? 무슨, 무슨 소리가 이렇게 들리지? 어? 갑자기 소리가 들리지? 음, 봅시다. 토르아 샘물이었나? 응?
요청을 보냈어. 요청을 보냈어.
공지 나왔는데요.
음,
내일 오전에서 서버 증설을 할 거고요.
음,
오전에서 서버 증설 들어.
음,
그거하고 지금 튕긴 사람들, 그 사람들 그 오류만 잡는 걸로 해서 점검은 안 합니다.
음, 음, 음. <clears throat> 그렇구만.
전 희생양.
그러게, 희생양이네. 아이고, 난 가야겠다. 어, 지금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나가볼게요. 집에 가서 밥 먹을래요. 배가 고파요. 그리고, 어, 빠이빠이요. 또 봐요, 우리.